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제팔백팔십팔 차 주권 회복 광화문 구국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마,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전할 하나님 말씀은 제목은 에, 축복받을 자가 누구냐? 답은 꿈이 있는 자다. 꿈. 그걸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고찰해 보겠습니다. 에, 성경 말씀에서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서 그, 그 하나님은 그 행함을 강조하십니다. 믿음이 아무리 있다 하더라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영혼 없는 육신과 같이 죽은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자, 무엇을 오늘 주제는 무엇을 행해야 되느냐? 그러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우리가 두 가지를 행해야 돼. 첫째, 주 율법을 주야로 묵상해야 돼요. 항상 율법을 주야, 주야로 묵상하는 속에, 속에서 꿈이 나와. 하나님 주신 꿈이. 성경 말씀을 묵상을 안 하면요, 우리, 우리 생각, 우리 경험에 의해서 우리가 꿈을 만들기 때문에 많이 실패해요. 그러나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은 거기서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다고. 그래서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꿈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봉독한 대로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요엘 이 장 이십팔 절에 뭐 꿈을 꾸리라 거의 나옵니다. 빌립보 이 장 십삼 절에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그랬어요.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했단 말이니까 이거는 이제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이거 해당이 안 돼요. 그리스도인이 아니면 해당이 안 돼요. 하나님의 안에 계신 사람 하나님이 소원을 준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 소원대로 행해야 돼요. 자기 마음대로 소원을 결정하지 말고. 에, <clears throat> 꿈에 대해서 그 영국의 그 작가 마크 피셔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그는 부자를 만드는 영혼의 힘 중에서 뭐라고 말했냐? 보세요. 꿈을 포기하면, 꿈을 포기하면 두 가지 대가를 치른다. 그랬어요. 첫째는 삶의 반 이상이 고통, 고통을 당하게 된다. 꿈이 없으면 고통을 당한다. 두 번째는 결코 부자가 될 수 없다.
그 다음에 꿈을 그러면 에, 포기하지 않으면 어떠냐? 두 가지 보상이 있다고 그랬어요. 꿈을 포기하면 두 가지 대가, 꿈을 포기하지 않으면 두 가지 보상이. 그게 뭐냐면 이제 아까 일 번 그 반대로 인생의 반이 즐겁고 즐겁다. 그리고 신바람 난다. 두 번째는 결국 부자가 된다. 꿈이 있으면 부자가 된다 그랬어요. 성경 말씀에 하나님은 전부 다 어떻게 보면 꿈을 준다는 이야기밖에 없어요. 복 주고 복 준다. 너한테 건강 준다. 화평하게 한다. 뭐 사랑한다. 공의, 정직 이런 게 전부 꿈이에요. 우리가 지켜야 할, 우리가 가지고, 가지고 나가야 할 꿈. 그러면 꿈과 신앙 상태를 한번 두고 보면은 인본주의 사상이 있는 사람은 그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 아내가 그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희망, 소망을 자기 마음대로 결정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실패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두 가지 종류로 쪼개집니다. 낮은 신앙이 있는 사람, 교회에 왔다 갔다 하고, 하나 아주 열심히 교회는 다니나 하나님, 하나님의 안에 들어오셨다가 세상에 돌았다 하는 사람, 왔다 갔다 오십 대 오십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그 다음에, 그 다음 높은 단계의 신앙이 있는 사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신 사람, 이런 사람들은 따라서 그 꿈이 달라진다 이거죠. 그래서 높은 단계의 신앙에 우리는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진짜 하나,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우리가 꿈을 얻어서 그걸 시행하면은 그거는 거의 성공, 성공합니다. 그 꿈에 관한 <clears throat> 꿈을, 꿈을 주신다는 이 말씀, 긍정적인 말씀이 성경에 많은데 한, 에, 한 다섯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시편 백사십오 편 십구, 십구 절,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이다. 시편 사십일 편 십 절, 아, 이사야 사십일 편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라, 내가 너를 참으로 도우리라, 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런 게 전부 다 긍정적인 말씀이에요. 사무엘상 이십 장 사 절, 어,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시편 이십일 편 이 절, 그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여호와께서 음, 항상 인도하시고 그 메마른 땅에 에, 강을 내시고 내 영혼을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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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물든 동산같이 물이 끊어지지 않게 하리라 그랬어요. 시편 이십 편 사 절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는 자. 원하시, 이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입니까? 그 대신 하나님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한테만 이거 해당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들어오셨다가 나가셨다 한 사람한테는 그 꿈도 이루어지다가 또 안 이루어지고 이루어지다 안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백 퍼센트 하나님 안에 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꿈에 대한 명언이 상당히 마, 많이 있어요. 얼른 빨리빨리 말해줄게요. 꿈의 명언, 미국의 마이클 조던 뭐라고 했냐. 꿈을 쫓는 것은 인생을 찾는 것이다. 다음 미국 뉴욕의 엘레노 루스벨트. 당신이 꿈꾸는 대로 당신은 될 것이다. 아, 이건 셰익스피어고. 그 다음 미래는 꿈의 아름다움을 믿는 사람들의 것이다. 이게 루스벨트. 꿈은 우리 캐릭터의 시금석이다. 헨리 에, 시버드 소로. 그 다음 인생에는 꿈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프랑스의 아나이스 닌. 혼자 꿈꾸는 것은 꿈일 뿐이다. 그러나 함께 꾸는 꿈은 현실이 된다. 존 레넌, 영국의 비틀스 출신이죠. 다른 목표를 세우거나 꿈을 꾸기에 너무 늦은, 너무 늦은 나이는 없다. 꿈, 그 목표를 세우고 꿈을 꾸기에 너무 늦은 나이는 없다. 그러니까 뭐 늙었다고 꿈을 포기하지 마라 이거죠. 이거는 씨에스 루이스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꿈의 역할이 또 많, 많습니다. 여기서 꿈은요, 우리가 잠잘 때 그 정신적으로 나타나는 그 뭐 꿈꾼다는 꿈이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꿈은 실현되기를 원하는 희망이나 이상이나 소원이나 소망을 말합니다. 꿈의 역할은 어떤 걸 하냐? 그 말씀에서 나오는 꿈을 우리가 품으면은 하나님이 주신 이 꿈이 우리를 이끌어 간다 그러면, 우리가 막 꿈을 꿀, 꿈을 이루려고 발버둥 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말씀 속에서 그 지혜를 찾아야 돼요. 또 불가능을 가능케 한다. 아브라함이 뭐 구십구 세에 이삭을 낳은 것도 어? 이거 전부 다 꿈을, 꿈을 가졌기 때문에 그랬죠.
그 양반이 중간에 하나님을 믿고 기다려야 되는데 이스마엘을 낳은 것이 하냐, 하냐하고 사이에 이스마엘을 낳은 것이 이제 이스라엘과 중동의 그 전쟁, 그 씨앗이 된 거죠. 하나님 말씀 안 들었기 때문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것도 이것, 이것도 전부 다 꿈을 가능케 한 겁니다. 꿈을, 꿈은 삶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된다고 그랬어요. 자동차가 휘발유가 없으면 가지 못한 것처럼 사람은 꿈이 없으면 앞으로 나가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 다음 꿈은 살아갈 목표를 세워야 돼요. 그 꿈과 이 학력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미국의 백만장자 조사가 사천사십삼 명 백만장자를 조사했는데 이 중에서 육십구 명만이, 사천사십삼, 육십구 명만이 고등학교, 대학이 아니고 고등학교 졸업생 이상이에요. 그 다음에는 전부 다 고졸 이하들이에요. 백만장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에, 꿈을 이룬다고 하는 데는 이제 누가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고 잘 지키냐 이게 중요하지, 그냥 학력 좋다고 해서 교만하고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에 꿈을 못 이룬다. 그 꿈은요, 에, 사람은, 인간은 꿈을 먹고 사는 동물이라고 그랬어요. 꿈을, 꿈을 먹고 사는 존재. 모든 걸 다 잃어도 꿈과 희망을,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된다. 꿈과 희망이 없다면 우울증, 우울증에 걸리고 무기력해진다. 사람은 쌀독에 쌀이 떨어져도 죽, 죽는 것이 아니자. 그러나 가슴속에 꿈이 떨어졌다고 생각할 때 죽는 것이다. 쌀독에 쌀이 없어도 금식하고 살잖아요. 몇, 예? 며칠간. 그러나 꿈이 없으면은 죽, 죽, 죽는 것이다. 절망하게 된다. 금식에도 살 수 있지만 꿈을 놓쳐버리면은 절망하고 죽는, 죽게 된다. 어떠한 상황에도 꿈과 희망, 희망, 에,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그 다음 꿈, 꿈이 이루어지는 과정은, 꿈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저, 저 하나님 말씀 묵상을 많이 하면은 거기에서 하나님이 지혜를 줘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아, 아무에게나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고 그랬잖아요. 성경 말씀은 우리가 묵상하면 거기서 지혜를 준다고. 그 지혜에서 이제 긍정적인 생각이 나오는 거예요. 긍정적인 생각, 성경 말씀 많죠. 내가 너를 반드시 복주고 복준다. 히브리서 육 장 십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너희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다 내가 이루리라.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나의 너희에 대한 생각 재앙이야 평안이라 너희 미래에 희망을 주는 것이라. 뭐 등등 여러 것들이 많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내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내 말을 지키는 자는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리라. 뭐 이런 전부 다 우리에게 희망, 아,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해줍니다. 그럼 긍정적인 생각이 있으면 이제 꿈이 생기는 거예요. 희망, 이상, 소망, 소원이 생기는 거죠. 그럼 소원이 생기면 이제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걸 바라봐야 돼. 그 다음에 이제 그 바라본 것이 꼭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어야 돼. 히브리 십일 장 육 절. 그 다음에는 믿는 것을 입술로 선포를 한다고 그랬죠. 이 다섯 가지 이게, 이게 이 사 차원 영성인데, 우리가 어떤 꿈을 세우면은 긍정적, 그 꿈이 이루어진 걸 바라보고 믿고 입술로 선포를 해버려야 돼. 내 꿈이 이루어졌다. 내가 뭘 기대하는데 그것이 이루어졌다. 미래 내 병은 나았다 이미. 아픈 사람도 그렇게 선포를 해야 된다. 선포를 해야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꿈을, 꿈을 이루는데 또 꿈을 방해하는, 꿈 이루는데 방해하는 세력이 있어요. 뭐 마귀죠. 마귀를 대적해야 돼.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들을 참고 다니게 우리가 꿈을 못 이루게, 하나님 말씀도 뭐 묵상을 못하게, 기도도 못하게 하고. 근데 우리는 이제 마귀를 대적하고 마귀를 물리치고, 이제 마귀는 부정적 생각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꿈을, 꿈을 못 갖게 한다. 말씀 묵상을 못하게 한다. 기도도 못하게 한다. 두 번째는 우리가 기도를 불태우는 기도를 해야 돼. 기도를 해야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그랬어요. 말씀을 이제 기도에 대한 또 성경 말씀 몇 가지 말씀드리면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요한복음 십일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시편 십구 편 십 절 나의 반석이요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내, 내 말의 묵상이 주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시편 백칠 편 구 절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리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십팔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 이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절 이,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비밀한 일 내게 보이리라고 그랬어요.
그럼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꿈을 이루는 과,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첫째, 마귀를 물리쳐야 되고, 둘째, 기, 둘째는 이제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고, 셋째, 인내를 해야 돼. 기도한다고 해서 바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야. 인내 참고 기다리고. 히브리 십 장 삼십육 절 말씀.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고 그랬어요. 그랬잖아요. 인내가 필요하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사 절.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도 온전히 기뻐하라. 믿음의 시련은 인내를 온전히 이루느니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거는 온전하고 급여가 조금 더 부족함 없게 하렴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결론적으로 우리가 살면서 꿈이 많아요. 다 꿈이야. 꿈은 성경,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 우리한테 명령한 것을 우리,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것이 거의 꿈이 돼야 돼. 자, 너는 모든 사람과 화평하라 그랬어요. 히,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화평하지 못하면 주를 보지 못하는. 그런데 맨 다른 사람과 다투고 싸운다고 말해요. 그럼 그걸 회개하고 나는 이제 금년에는 모든 사람과 화평하는 것이 내 꿈이다. 하나님 말씀한 것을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그 자체가 꿈이 되면 좋죠. 너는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했는데 이웃을 사랑하지 않아. 그러면 이제 회개하고 나는 금년의 꿈은 이웃을 사랑하는 내 꿈이다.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이다. 가족들 간에 화목해야 되는데 맨 가정에 불화가 있는 사람은 또 회개하고 금년의 내 꿈은 가족과 화목하는 것이다. 이렇게 뭐 큰 꿈을 찾아, 큰 부자가 되는 것도 꿈이다. 꿈이죠. 그 꿈을 가지는데 탐욕을, 탐욕이 들어가면 꿈이 안 이루어져요. 탐욕은 하나님이 제일 싫어한 거니까. 남을 위해 자기가, 자기가 뭘 업적을 쌓게 남을 죽이고 돈을 벌려고 한다든가 이런 거는 꿈을, 꿈을, 그런 꿈을 가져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말씀 속에서 에, 지혜를 얻고 그 지혜 속에서 긍정적인 생각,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 소원을 줘요, 우리한테. 그 소원을 가지고 우리가 추진하고 나가야지, 이런 건 무시해버리고 자기 혼자 계획 세우고 세우고 그러면은 안 이루어져요. 사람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으나 오직 여호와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그랬잖아요.
아멘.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사람의 걸음, 사람이 그 걸음을, 어, 사람이 그 길을 정하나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십육 장 구 절. 그러니까 하나님이 결정적으로 자기 혼자 계획 세우고 자기 혼자 길 정해봤자 안 된다 이게요. 그것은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너희 안에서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금년에는 여러분들이 마귀를 대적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인내해서 성경 말씀으로부터 지혜를 얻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꿈을, 거기서 얻은 꿈을 이루는 한 해가 되어야 되는데, 특별히 금년의 꿈은 우리 대한민국이 공산화가 안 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하에서 통일이 되는 그날이 와서 북한에 가서 우리가 마음 놓고 하나님 사역을 할 수 있는 세상 오기를 바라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